찬양의 사 대 기초 원리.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찬양의 사 대 기초 원리. 고난 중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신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신다. 감사와 찬양은 사실상 유사한 개념이다. 감사하고 찬양하면 축복과 행복이 넘치게 된다. 감사와 찬양의 분량이 축복과 행복의 분량이다. 찬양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일. 반드시 찬양하라. 시인은 찬양하라고 두 번이나 강조했다. 찬양하는 삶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반드시 찬양하라는 말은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과 거의 같은 것이다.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꽃다발과 같다. 복된 성도가 되려면 하나님으로부터 점수를 많이 따기 위해 거창하게 어떤 일을 성취해야 되는 줄 안다. 그러나 부부관계에서 거창한 선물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배우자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의 꽃다발을 한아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무엇보다 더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사람도 수고를 알아주고 칭찬해주면 행복이 넘치게 된다. 칭찬은 큰 힘을 얻게 하고 삶의 에너지가 생기게 한다. 칭찬이 넘치는 관계가 건강한 관계다. 그때의 건강이 찬란한 미래를 약속하고 예비한다. 칭찬은 능력이다. 그러나 찬양은 더욱 큰 능력이다. 하나님이 무엇보다 좋아하시는 것이 찬양이다. 찬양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것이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찬양 중에 거하신다는 표현이 자주 나온다. 찬양이 넘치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넘치고 찬양할 때 능력과 기적도 넘치게 나타난다.
시편의 핵심 주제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란 것이다. 참된 시인은 하나님을 시인하는 사람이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시인하는 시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자기를 잊게 되면서 상처와 시름도 지워지고 백지 같은 마음이 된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기운이 가득 차면서 새로운 삶의 용기와 희망이 생긴다. 결국 찬양처럼 복된 것은 없다. 성도에게 찬양은 기쁨의 원천임과 동시에 열매다. 이. 언제나 찬양하라. 시인은 노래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언제나 찬송하라는 뜻이다. 살다 보면 찬송하기 힘든 상황이 생긴다. 그때도 힘써 찬송하라. 앞으로 천국에 가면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찬송은 천국 삶의 가장 뚜렷한 예표다. 그러나 천국 가기 전에도 늘 찬송함으로 이 땅의 삶을 천국 삶으로 만들어가라. 극심한 시련 중의 찬송은 상황 반전의 역사를 일으키는 핵심 키다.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는 엄청난 광야의 시련을 겪었지만 그 광야 생활을 비참한 운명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섭리로 받아들임으로 오히려 그때 가장 많은 시편을 남겼다. 또한 왕이 된 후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반의 시련을 당했을 때도 많은 시편을 남겼다. 역경이 심할수록 그의 입술에 노래가 넘친 것이다. 다윗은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서 이렇게 노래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인간적으로 참기 힘든 대망신을 당하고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했다. 다윗 같은 위대한 인물도 고난을 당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가. 다윗처럼 역경을 찬양으로 승화시킬 때 하나님은 급히 상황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주실 것이다.
삼. 어디서나 찬양하라. 시인은 노래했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라는 표현은 전 세계 어디서나 라는 뜻이다. 성도는 열심히 선교해서 전 세계 어디서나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받도록 해야 한다. 때로는 시련의 구덩이에 빠져서도 찬양을 잃지 말아야 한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관리들에게 끌려가 옷을 찢기고 채찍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착고에 채워졌다. 착고란 나무에 구멍을 뚫어 거기에 양발을 넣어 잠그도록 만든 수형 도구로서 두 구멍의 간격이 넓을수록 편한 자세를 취하기 힘든 고통스러운 도구였다. 그렇게 착고에 채워진 채 깊은 감옥에 갇혀 내일을 기약할 수 없었어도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옥을 성전 삼아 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 장면은 성경에 나오는 가장 은혜로운 장면 중 하나다. 찬송이 왕궁이 아닌 감옥에서 울려나고 편할 때가 아닌 아플 때 울려나고 성취한 현장이 아닌 비참한 현장에서 울려난 것이다. 참된 찬양은 밤중의 찬양이다. 로마의 화려한 왕궁에서 울려나지 않고 지하 무덤인 카타콤에서 울려난 찬양이 참된 찬양이다. 당대 최고의 로마 문명에서 소외된 채 수백 년을 지하 동굴에 살면서 어떻게 찬양할 수 있었는가? 거기서 마음의 천국을 이뤘기 때문이다. 바울과 실라의 찬양이 밤중에 울려 퍼질 때 큰 지진으로 터전이 흔들리면서 감옥문이 열리고 착고도 풀렸다. 찬양하는 입이 열리면 영적인 감옥도 열리고 영적인 착고도 풀린다. 밤중의 찬양은 닫힌 문을 여는 열쇠다. 최고의 찬양은 최고의 기적을 낳는다. 힘든 환경에서도 찬양하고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을 만나도 찬양을 잃지 말라. 그러면 몸과 마음을 붙잡아 매고 있던 착고가 풀려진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해진다. 찬양을 통해 그런 기적이 일어나게 하라.
길을 걸을 때나 운전할 때나 잠자리에 누울 때 저절로 입에서 나오는 찬양은 마음에 평안을 주는 성령의 소리와 같다. 그 소리를 들으면 깊은 상처와 서운한 마음이 사라지고 용기와 희망과 평안이 생긴다. 마음이 어둡고 세상이 어두울 때는 더욱 하나님을 찬양할 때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보다 얼마나 내적인 평화가 있는가가 중요하다. 어떤 환경에서도 절망하지 말라. 밤이 깊을수록 별빛은 더욱 영롱해지듯이 찬양의 빛으로 마음을 밝히면 어디서나 꿈과 희망을 노래할 수 있다. 사. 즐겁게 찬양하라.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다. 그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추셔서 천지를 살피시며 모든 사람들을 세심한 사랑으로 돌보신다. 특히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더러운 곳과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백성들의 지도자들처럼 높은 자리로 세워주셨다. 그처럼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가. 고대에 여자가 임신하지 못하면 저주받은 여인으로 여겨져 집에서 쫓겨나기도 했다. 그때 하나님이 극적으로 태를 열어 자녀를 낳게 하심으로 집에 거할 수 있게 하시고 즐겁게 자녀들을 돌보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 하나님이 극적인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주셨다는 뜻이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 시인의 마음이 얼마나 즐거웠겠는가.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과 믿음을 주는 말들을 서로 나눠주고 피차 복종할 때 그 모습을 보고 그런 즐거운 찬양을 들으면 주변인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미치면서 같이 즐거워진다. 즐거운 모습과 즐거운 찬양은 믿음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외적인 표식 중 하나다. 특히 어려울 때도 즐거운 찬송을 함으로 주변인들이 나도 어렵지만 저 사람처럼 늘 찬송하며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면 하나님이 그런 마음 씀씀이를 기억하시고 가정과 자녀의 지경을 넓혀주시며 각종 사고와 사탄의 공격에서 그 영혼을 지켜주실 것이다.